영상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작! 자, 첫 번째 주자, 김태우. 얼굴 보여주세요. 첫 번째 주자는 김태우.
지금 시작하고 있는 거죠?
하고 있어요. 근데 그냥 좀 잘릴 것 같아. 자, 일단 체크포인트 여기입니다. 체크포인트 됐습니다. 이제 넘어져도 됩니다. 김태우는 벌써 체크포인트 닫고 갔고요.
어우.
방금 김태우 주자가 빠졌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 자, 이 친구 모자이크랑 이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자, 과연 체크포인트. 아, 근데 쌍둥이 같네. <laughs> 자, 도영이랑 이 친구. 자, 체크포인트 됐어요.
체크포인트.
아, 지금 벌써 1등이 친구, 2등은 김도영, 3등 태우. 소감 어떠십니까?
아주 좋아요.
소감?
아주 재밌습니다.
자, 태우 힘듭니까?
네.
힘든 소리가 들립니다. 뿌이.
아, 진짜 너무 힘들다.
힘들어도 안 돼.
아, 손 걸지 마.
자, 도영이 벌써 몇 분의 몇이야? 한 3분의 2 정도? 간대. 비둘기.
3분의 2?
비둘기 안녕. 저기요? 편하게 노네요.
도영 1등해.
오, 저기 떨어질 뻔했어요, 방금.
1등? 쏜다, 쏜다.
자, 김도영 1등. 강다윤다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